사람들이 무엇을 알고 싶어하는 욕망을 갖는 것은 당연할지 모르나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지식이 도대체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? 하늘의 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환하게 알고 있으면서도 자기 자신의 본성을 모르는 교만한 학자보다는 하나님을 겸손하게 섬길 줄 아는 농부가 차라리 하나님께 훨씬 더 큰 기쁨을 안겨드리는 법이다. 진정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은 자신의 눈에 자기의 무가치함이 빤히 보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허황된 칭찬을 받아도 기뻐하지 않는다. 비록 내가 이 세상의 모든 일을 통달한다 하더라도 마음속에 사랑이 깃들어 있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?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그 행실에 따라 판단하시는 분이다. 그러기에 우리는 그런 헛된 지식을 갈구하는 일을 그만두자. 거기에는 흔히 원수마귀의 속임수가 도사리고 있으며 따라서 그것만을 추구하는 한 참되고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. 많은 것을 배우고자 하는 욕망을 가진 사람들은 대개 세상에서 현명한 사람이란 대우를 받는 것 같기도 하다. 그렇지만 그의 지식은 그 자신에게 별로 이득이 없으며 영혼의 알찬 열매를 맺어주지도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. 자기 영혼의 건강을 염두에 두지 않고 그 밖의 다른 것들에만 한눈을 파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다. 말이 아무리 유창해도 그 영혼을 만족시켜주지는 못한다. 선한 생활은 마음에 그지없는 즐거움을 안겨다주고 깨끗한 양심은 하나님께 대한 진리를 더욱 튼튼하고 굳세게 해준다. 우리가 가진 지식이 크면 클수록 만일 우리의 생활이 의롭지 못하면 그 지식을 잘못 사용한 데 대하여 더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. 그러기에 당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재간이나 지식을 내세워 스스로 뽐내지 말고 그럴수록 더 두려워하고 더 조심해야 한다. 그렇지 않으면 이후에 더 엄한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다. 당신이 생각하기에 당신 자신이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많은 학문이 있다고 여겨지더라도 당신은 아직도 더 알아야 할 일들이 태산같이 많다는 사실을 명심하라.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가 많은 학문을 가지고 있노라고 자부하지 않으며 오히려 자신의 무지와 어리석음을 사람들 앞에 고백하는 법이다. 당신보다 훨씬 뛰어나고 더 지혜로운 사람이 수두룩하며 율법에 대한 지식도 더 많이 아는 사람이 얼마든지 있는데도 당신은 자신의 지식이 남보다 더 많다고 생각하고 있는가? 만일 당신 속사람의 건강에 무엇이 유익한지를 알고 싶거든 당신은 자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부터 깨닫고 남이 당신을 비천하게 여기더라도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이겠다는 마음의 자세부터 갖추어야 할 것이다.
가장 높고 유익한 지식은 인간이 반드시 갖추어야 할 진리에 이르는 지식을 제 것으로 삼는 일이요, 또한 자기 자신을 전적으로 겸비하게 낮추는 일이다. 나아가서는 자기 자신을 무엇인가 된 줄로 여기지 않고 항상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겨야 한다. 그것이 큰 지혜와 온전한 은총을 입었다는 표시요 증거다. 만일 어떤 사람이 남들이 보는 앞에서 공공연하게 큰 죄를 범하더라도 당신은 자신이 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지 말라. 당신 자신도 언제까지나 온전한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 있다고 장담할 수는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. 우리는 모두 나약한 존재들이기에 남을 자신보다 더 나약하다고 업신여기거나 낮추어 보아서는 안 된다.